오늘 우리 함께 읽은 말씀 마가복음 10장 중에서 13절에서 16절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어린이들이 자신에게 가까이 오는 것을 제자들이 막고 혼낸 것을 보시고 거꾸로 제자들을 나무라시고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사람들, 곧 어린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뜻으로 말씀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마음이 어린아이처럼 순수해야 된다는 뜻이겠습니까? 사실 어린아이라면은 보통 떠오르는 이미지는 천진무구한 순진만만함을 저희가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눈과 같이 희고 그리고 한 점의 때도 없이 순진한 듯한 모습들이 많이 있어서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천국에 갈 때 중요한 요소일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는가라는 생각을 저희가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린아이 같은 그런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세상에 때를 묻기가 쉽기 때문에 그저 가르쳐주는 대로 믿는 어린아이로 돌아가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교훈으로 우리가 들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 어린이들을 보게 되면은 사회가 변하면서 이전과는 다르게 어른의 모습을 더 빨리 닮아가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아무리 사회가 척박해도 아이는 대체로 아이인 것 같습니다. 8살짜리 쌍둥이 아이 둘과 또 갓난 아기까지 이제 키우는 저도 아이의 순수함에 웃게 되는 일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요즘 저희 둘째 아이가 오래전에 만들어진 애니메이션들을 조금 보게 되면서 궁금증을 떠올렸습니다. 왜 예전에는 컬러가 아닌 흑백으로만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냐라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질문을 자주 하게 됩니다. 지난주에도 저희 집에서 함께 밖에 나갔다가 들어가는데 또 다시 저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빠, 왜 예전에는 black and white밖에 애니메이션이 없었어? 저는 그때는 애니메이션 만든 선생님들이 어떻게 컬러링을 하는지 잘 몰랐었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실 컬러링보다는 TV가 컬러로 송출되는 그 기술이 보편화되지 않았기 때문이었겠지만 일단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는 영어로 얘기했습니다. 아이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선생님들이 몰랐어 이렇게 대답했더니 Yes, only Jesus knows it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교회 학교에서 교육을 잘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이 재밌어서 저는 그래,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지 하고 얘기했더니 아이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Because he is the king of the world. <laughs> 그러면서 순진하게 웃으면서 자리를 올라가는 보고 저도 그 순진함에 새삼스럽게 감탄하고 웃었던 기억이 나게 됩니다.
이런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은 웃음이 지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그런 어린아이 같은 그런 마음이 되어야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더욱이 한 발짝도 부모 곁을 떠나서는 무엇을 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볼 때 나도 하나님을 저렇게 의지해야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얘기하셨던 거는 그런 어린아이들이 갖고 있는 순수함, 그런 가식이 없는 상태만을 예수님께서 두고 얘기하시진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의미로 예수님께서 어린이와 같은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받을 때, 어린이와 같이 받을 때 우리가 그것에 들어갈 수 있겠다고 말씀하셨겠습니까? 한국성서대학교 신학학 교수로 계신 임윤규 교수님에 따르면은 학자들 사이에서는 60년대까지는 이 어린아이에 관한 내용을 아이들이 갖고 있는 수용력에 관한 이야기로, 그런 가르침으로 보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특성이 모든 것을 순수하게 쉽게 선물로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믿음이란 분명히 선물을 받기 위해서 벌린 어린아이의 손과 같은 건 사실입니다. 본문처럼 예수님의 팔에 안겨서 어떠한 계산 없이 축복을 순수하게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선물을 순수하게 수용할 수 있는 자세가 우리들의 믿음인 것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의미하는 이 비교의 중점이 어린아이가 갖고 있는 그냥 순진난만함, 천진유구함뿐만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갖고 있는 순수한 수용적인 자세, 그리고 타인들의 보살핌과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절대 의존 상태를 예수님께서 생각하시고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야 한다고 얘기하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필요한 성품이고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그 이후의 학자들은 본문이 진정 말하려는 의도는 그것에 더해서 어린이가 갖고 있는 무력하고 사회적인 위치에 있었다고 말하면서 그것에 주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어린이는 고대 세계에서, 사회에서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여성, 노예와 마찬가지로 사회에서 무시받고 낮은 존재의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로 대변되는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겸손하게 섬기는 것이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의 길이고 하나님 나라에서 진정한 큰 자가 되는 길이라고 예수님께서 바로 9장에서 이야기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곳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하신 이유는 그저 어린이를 변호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앞에서 설명한 두 가지 특성, 즉 어린이와 같이 그저 받아들이는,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수용적인 자세, 부모를 의지하는 것 같은 절대적인 의존하는 상태, 그리고 무력하고 낮은 사회적 위치 때문에 하나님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그 두 가지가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우리의 모습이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예수님께서 이걸 통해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스스로 얻을 수 없는 것을 선물로 주실 때 우리가 받을 수 있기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초청하실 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의 영역 안에 들어간다는 것이고, 그만 또 하나님의 구원의 영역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원의 영역에 있어서 우리 자신의 능력이나 행위나 공로로 우리 스스로를 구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성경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우리를 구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낮은 자리로 내려오셔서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런 구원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우리 처지 때문에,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수용적인 자세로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타인의 도움과 보살핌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어린이의 절대적인 의존 상태처럼 우리의 상태가 주님의 은혜의 선물, 주님의 구원의 개입 없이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상태임을 알고, 우리가 그런 주님의 구원의 은혜 선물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라. 그런 것이 예수님께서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야 하라 라는 그런 말씀의 의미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에서 같은 맥락으로 17절부터 나오는 그 부자 청년의 이야기도 같은 맥락에서 나옵니다. 바로 어린이와 같은 하나님께 절대 의존하는 상태가 아닌 그와 반대되는 사람의 예로 나오게 됩니다. 너무나도 잘 알려진 이 이야기는 부자 청년이 소문을 듣고 예수님 앞에 달려와서 무릎을 꿇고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그는 올바른 대상을 찾아왔고 올바른 질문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야기의 본문의 끝은 좋지 않은 결과로 귀결되고 맙니다. 본문 22절에 보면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을 짓고 근심하면서 떠나갔다. 그에게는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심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가는 그런 결과로 끝나고 맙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 그냥 이 사람이 부자였기 때문에 혹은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그것을 다 내놓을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예수님을 떠나갔다, 이렇게만 관찰해서는 피상적인 관찰에 머물게 됩니다. 그가 예수님을 등지고 슬퍼하면서 떠나간 진짜 이유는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린이로 대변되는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모습과 대비되는 두 가지의 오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그 부자 청년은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하신 선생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렇게 얘기할 때부터 계속해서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 청년에게는 예수님이 그저 자신이 뭔가를 배울 수 있는 모범적인 선생님으로만 인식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위대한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델로서의 선생님, 도덕적인 스승, 그렇게 예수님을 이해하는 시선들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이 제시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관점이 아닌 줄 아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선생님 이상의 분이십니다. 하나님이시고 무엇보다 인간을 구원하러 주신 그런 능력이 있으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저 위대하기만 한 도덕적이기만 한 인간은 우리의 모범이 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없습니다. 자, 이동원 목사님의 설교를 읽다가 보게 된 예화입니다. 어느 날 C.S. 루이스가, 그 유명한 기독교 변론가였던 C.S. 루이스가 캠브리지의 한 채플에서 한 번은 설교를 하면서 예수님의 구주되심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설교가 끝난 뒤에 한 학생이 C.S. 루이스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만약 오늘 선생님께서 예수는 위대한 본받아야 될 스승이라고 말했다면 여기 모였던 우리 학생들 모두가 선생님한테 박수를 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는 구세주이다, 이런 케케묵은 기독교의 교리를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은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때 C.S. 루이스가 그 청년에게 이런 반문을 했다고 합니다. 자네는 정말 예수가 완벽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이 완벽한 모델이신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중요한 삶이라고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묻겠습니다. 당신은 완벽한 도덕적인 모델이신 예수를 자네가 완전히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청년이 잠깐 생각하다가 완전하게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C.S. 루이스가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당신도 당신이 도덕적으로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군요. 당신의 삶 속에서 실수가 있었고 죄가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합니까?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도덕적 모델로서의 예수가 아니라 당신의 도덕적인 실패와 죄에서부터 당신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먼저 필요합니다. 죄인에게는 모델로서의 예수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구원자로서의 예수가 필요합니다. 구주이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비로소 그분은 당신에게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유명한 대화를 남겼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가 도덕적인 모델로서 예수님을 삼는다고 해도 우리가 그분을 따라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없습니다. 엊그저께 한국에 있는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에서 저명하게 알려져 있는 정치가 한 명이 최근 미국과 한국에서 번지고 있는 미투 운동에 의해서 그분이 데리고 있던 공보비서와 가서 부적절한 관계를 위계에 의해서 강요했다는 이야기들이 드러난 것을 잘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분은 야권뿐만 아니라 여권에서도 상당한 지지를 얻을 수 있을 만큼 인지도가 높은 분이었고요. 그분들이 여태까지 해왔던 언행들을 돌이켜볼 때 그분이 갖고 있었던 이상과 신념은 분명히 건전하고 건강했던, 높은 곳을 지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도 그분이 그렇게 뒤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충격을 안겨줄 만한 행위를 했던 것을 볼 때 우리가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그 어떤 이상적인 도덕적 신념과 이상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안에는 그것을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높은 도덕적 모델을 쫓는다고 해도 우리가 그것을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부자 청년이 그런 오해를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수님 오로지 선생님만 바라봤습니다. 두 번째로 그가 오해했던 것은 예수님 영원한 생명을 행위로 얻을 수가 있다고 오해했습니다. 예수님께 질문할 때부터 이랬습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질문에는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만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구원받을 만한 그런 충분한 선하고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 내가 그렇게 돼야만, 내가 무언가를 이루어야만 주님께서 나에게 아마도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이다 라고 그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방법을 그렇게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과의 지속적인 대화 가운데서 우리의 구원의 근거로서 행함을 가정하고 있는 그 잘못된 가정을 교정해 주시기 위해서 질문을 계속하십니다. 18절에 얘기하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밖에는 선한 분이 없다. 이것은 우리가 너의 선함을 내세우고 하나님 앞에 접근할 수 있다고 너가 생각하느냐? 너가 선한 행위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리고 그것을 너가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느냐라고 그런 찌르는 의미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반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여러 가지 계명들을 이야기하셨는데 놀랍게도 그는 어려서부터 그 계명들을 다 지켰다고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자신이 살아왔던 날들에 대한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프라이드가 그에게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견상 흠이 없어 보이는 그 청년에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참으로 필요한 한 가지를 지적하십니다. 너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래야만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이 말씀 우리가 비약시켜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재산을 다 팔아야 된다라는 말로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포인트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이 청년이 계속해서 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이 필요한 죄인이 아니라고 계속해서 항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구세주를 받아들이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이 죄인됨을 먼저 깨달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지금까지 잘 쌓아왔던 그 공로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부족한 한 가지를 찌르셨습니다. 그 안에 숨겨져 있던 그의 삶을 지배하고 있던 강한 삶의 동기 중 하나, 재물에 대한 미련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요구하셨을 때 그는 슬픈 기색을 띠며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떠나갔습니다. 이 두 가지 오해를 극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이 순수하게 수용하고 죄인인 나를 인지하고 다른 이에게 절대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는 어린이의 상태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들려는 그런 마음이 이 부자 청년은 없기 때문에 그는 떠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놀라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하고 서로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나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사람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행위나 공로를 의지할 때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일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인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는 처짐을 인정할 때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우리들 받아들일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은 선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경은 구원이 Christ plus noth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선행을 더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능력을 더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그 무엇을 보탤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세상의 종교들은 do를 이야기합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충분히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done을 이야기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더할 것이 하나도 없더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저 예수님이 우리의 그런 구주 되심을 인정하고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부자 청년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신 일에 무엇을 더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그저 종교적인 사람에 머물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어린이처럼 그저 수용적인 자세를 가지고 주님께 의지하는 마음의 상태를 우리가 인지하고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존재임을 주님께서 우리가 통하여 다시금 고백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시금 고백하고 기억하는 사순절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이 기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